현천을 졸업 후에 하고 싶은 일은?
대학생활.
그 이유는?
대학에 가니까.
오케이.
대학 MT를 즐겨야 하니까.
가장 기억에 남는 학교에서의 추억?
나는 학교 전야제가 좋았어. 이유도 말해야 돼.
그럼 어떤 전야제가 제일 좋았어? 지금 전야제 중에서 지금 두 가지를 했잖아.
다 같이 밖에 모여서 애들 버스킹하는 거 보고 그 뜨거운 차 들고 애들이 막 춤 공개 있는 그 상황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.
다시 3학년 1학기로 돌아간다면 하고 싶은 것은?
공부?
공부? 그 이유는?
조금 더 내가 원하는 길로 갈 수 있었던 것 같아. 그 공부를 조금이라도 노력해서 했으면.
1,000만 원 받고 현천고 1학년부터 다시 다니기. 아무것도 안 받고 현천고 3학년 유지하기.
1,000만 원 받고 1학년부터 다시 다니기.
그 이유는?
돈이 좋으니까.